가만히 있고 뭐 땅 판다고 돈이나 음료 쿠폰 안 나와요. 2, 3분만 시간 있으면 음료 쿠폰 일단 받아가실 수 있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물건들을 get할 수 있는 용돈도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한다아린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요즘에 굉장히 이제 급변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 솔직히 저는 굉장히 기계치고 기술이 얼마나 발달했는지 이런 거 잘 몰라요. 그런데 가끔씩 어떤 곳하고 미팅을 이렇게 진행해 보면 와! 라는 소리가 나올 만한 그런 소식들도 듣게 되고, 그리고 또 기술적인 측면이 굉장히 발달한 곳들을 만나게 되면 내가 너무 옛날 방식을 지금 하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번에 제가 그 아주 귀여운 아이들에게 인기 있는 바다나무 캐릭터로 유명한 키즈룹하고 미팅을 진행했어요. 미팅을 진행하면서 제가 와, 이렇게 쉽게 수업 자료를 만들 수 있다고? 이런 생각이 들었고, 내가 정말 이런 간편한 기술적인 툴이 있다는 걸 안다면 내가 굳이 어떤 포토샵이나 PPT나 그림판이나 뭔가 한글이나 여기에서 다양한 기술들을 막 휘황찬란하게 적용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사용할 필요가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여러분께도 꼭 소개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먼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알려드리면 오늘 이 영상은 키즈룹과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중에 저를 아시는, 제 성격을 아시는 분들은 이미 간파하셨겠지만 제가 아무 광고나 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제 광고를 진행하게 될 때는 이제 미팅을 진행하고요. 저도 굉장히 상세하게 좀 알아보는 편이에요. 이 키즈룹에서 이 플랫폼에 있는 다양한 툴들이 여러분들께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함께 이제 영상을 진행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여러분들 정말 요즘에 사고 싶으신 거 많은데 <laughs> 여기에서 이번에 공모전을 한다고 합니다. 잠깐 끄지 마세요. 왜냐하면요, 여러분들 공모전에 내는 게 진짜 이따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빨리 한 선생님들은 2분, 3분 만에 그 공모전에 제출할 수 있는 어떤 작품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걸 내기만 해도 음료 쿠폰을 받을 수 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가만히 있고 뭐 땅 판다고 돈이나 음료 쿠폰 안 나와요. 근데 2, 3분만 시간 있으면 음료 쿠폰 일단 받아가실 수 있고요. 운 좋으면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물건들을 get할 수 있는 용돈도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은 비대면 수업이 어떤 건지 모두들 다 아실 거고, <laughs> 그리고 한 번씩은 다 해보셨고, 또는 원격 수업 자료를 다 배부분 경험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지금 상황이 좋지 않다 보니까 원에 어떤 변수가 생겼을 때 우리는 바로 원격으로 전환을 해야 되고 원격 자료를 배부를 해야 돼요. 정말 머리가 아픕니다. 네.
그런데 이때 제가 뭐 다양한 문제점들이 굉장히 존재를 하겠지만 저도 이제 경험을 했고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크게 생각하는 문제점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먼저 우리가 수업 자료, 이게 가장 커요. 선생님들한테는. 네, 수업 자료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두 번째는요, 아이들 개개인의 그 반응도를 어떻게 알 것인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원격, 비대면에서 아이들의 참여도를 어떻게 우리가 끌어당겨서 올릴 것인지, 이것이 정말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 가지씩 간단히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수업 자료면이에요. 사실은 우리가 원격으로 갑자기 전환이 됐을 때 선생님들의 정말 스트레스 지수를 엄청나게 올리는 게 이 수업 자료 만들기거든요. 제 주변에 이제 지인들도 저한테 막 많이 물어봤어요. 어떻게 그걸 만드냐, 이건 어떻게 하면 좋으냐, 막 이렇게 많이도 물어봤는데 굉장히 난감하고 저도 얘기를 먼저 해요. 그거 굉장히 시간 오래 걸릴 거다. <laughs> 투자 많이 해야 될 거다. 막 이런 얘기도 저도 하면서도 굉장히 씁쓸하고 너무 안타까운 눈빛으로 쳐다보게 되는 그런 상황이 정말 연속이거든요. 왜냐하면 원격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비대면으로 진행을 할 때는 우리가 원에서는 다양한 매체나 자료를 사용할 수 있죠. 하지만 원격은 이 화면 안에 들어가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화면 안에 뭔가 선명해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 뭔가 컴퓨터 능력을 많이 쓰게 돼요. 그래서 뭔가 포토샵이라든지 PPT라든지 뭐 엑셀이라든지 그림판이라든지 한글 작업에 능숙한 정말 잘하는 선생님들은 어쩌면 조금 더 빠르게 자료를 만들 수가 있죠. 그리고 요즘에는 뭐 어도비 프로그램까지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하려면 영상도 만져야 되니까요. 그렇게 해서 선생님들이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리더라고요. 제 주변에도 너무 시간 오래 걸리고 주말까지 다 투자했다, 원격 수업 자료 때문에 막 이런 얘기도 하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문제는 뭔 줄 아세요? 원에서 수업할 때 대충 해라 이런 건 아닌데, 원에서는 어쨌든 이제 아이들이 다 같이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이렇게 저를 보는 분위기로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원격 비대면은요, 아이들이 개개인으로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기가 굉장히 힘들어서 부모님이 옆에 화면에 나오지 않는 곳에 옆에 앉아서 아이를 지켜본 경우가 있어요. 그렇다면 뭐죠? 이거는 부모님도 같이 내 수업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그림 한 장 딱 보여주면서 애들한테 계속 1시간 내내 30분 내내 얘기를 해요. 그럼 부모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그래서 교사들은 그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수업 자료 만드는 거를 대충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가 굉장히 이제 아픈 작업이라고 <laughs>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요즘에는 이제 어쨌든 코로나 때문에 부모님들이 원으로 오는 경우가 굉장히 줄어들다 보니까 이 비대면으로 부모 참여 수업을 하는데도 꽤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부모 참여 수업은 더더욱 우리가 자료를 빠방하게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럼 선생님들 머리가 정말 터집니다. 터져. <laughs> 네.
그래가지고 어쨌든 수업 자료 준비하는데 우리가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도대체 컴퓨터를 활용해서 우리가 아는 가짓수는 굉장히 적은데 컴퓨터 활용해서 이건 못할 것 같고 이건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고민이 굉장히 크고 시간 투자가 많이 된다는 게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얘기해드린 아이들 개개인의 반응성을 어떻게 체크할 것인가. 이 반응성을 왜 체크해야 되냐면, 원래 현장에서는 아이들의 반응도를 보면서 애들이 좀 관심 있어하고 흥미로워하는 것 같다 라면 우리가 상호작용을 그쪽으로 끌고 갈 수 있어요. 애들의 눈빛이나 분위기가 느껴지니까. 그런데 비대면은 그런 게 잘 느껴지기 힘듭니다. 왜냐? 아이들마다 그 웹캠의 그 화질도 다르고요. 아이들은 어떤 아이는 앞에 앉고 어떤 애는 뒤에 앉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게 잘 가늠이 안 돼요. 그래서 아이들의 어느 정도 반응도를 갖고 있고 어느 정도 이거에 대해서 수업에 대해서 이해를 했는가, 이거에 대해서도 사실은 좀 어려운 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아이들의 어느 정도 인지했느냐를 알아야 다음 수업에 반영하거나 또는 다음 수업에는 조금 더 낮은 수준으로 한번 해볼까? 아이들이 이걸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볼까? 이런 식으로 조금 반영하는 게 필요한데 이 비대면에서는 그게 지금 힘들다는 어떤 그런 어려움이 있죠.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이들의 참여도를 어떻게 높일 것인가도 비대면 수업의 어떤 어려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상호작용으로 누구야, 누구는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어볼 수 있지만 그거는 어떤 발표력이 좋은 아이, 말하고 싶은 아이, 극소수의 아이들과 소통을 하는 경우가 사실 많아요. 우리 아이들 굉장히 많잖아요. 막 20, 30명 되는데 그 아이들을 한 명 한 명하고 얘기를 다 할 수가 없고, 참여도가 높은 아이들은 당연히 참여도가 좋겠지만 그렇게 벗어나는 밖으로 나아가 버리는 아이들 한 명 한 명까지 끌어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참여도를 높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선생님들이 처한 고민이나 어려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어떤 비대면 수업에 있어서 세 가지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근데 이 제가 이야기 드린 세 가지를 한 큐에 해결할 수 있는 그 플랫폼이 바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키즈룹 플랫폼이고, 거기에 들어가면 정말 다양한 툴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컴퓨터 작업으로 만들 수 있겠다 싶은 거 외에 다른 것들도 툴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툴을 사용하면 뭔가 드래그 끌어다가 그냥 넣으면 되고, 뭔가 그냥 이미지 그냥 첨부 이렇게 하면 그냥 끝나거든요, 사실. 그래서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원격 수업을 하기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거기도 하지만, 플러스 대면 수업에서도 컴퓨터를 활용해서 이런 자료 만들면 아이들하고 정말 어떤 거는 현장에서는 바로 실물로 보여줄 수 있는 건 실물로 보여주고, 그리고 우리가 컴퓨터 거기에서 아주 화려한 이렇게 <laughs> 재미있는 자료를 제작해서 그건 또 그렇게 사용하고 하면 다양한 매체를 쓰면 쓸수록 사실은 수업이 정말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다 볼 수 있거든요. 아이들도 그리고 눈이 쉬지 않으면 집중을 잘해요, 사실은. 그래서 그렇게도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로 드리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낫겠죠? 그래서 제가 직접 하는 영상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키즈룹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회원가입하고 로그인 하시면 이런 메인 페이지를 보게 되실 거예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여기 키즈룹 플랫폼에 있는 툴들을 활용해서 얼마나 쉽고 빠르고 간편하게 <laughs> 네, 우리가 수업 자료를 만들 수 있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자, 두 가지 정도 만드는 방법 보여드릴 거거든요. 자, 먼저 콘텐츠 라이브러리로 들어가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관리자 권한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폴더 생성이 가능해요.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여러분은 만약에 공모전에 공모를 하실 분들은 들어오시면 여기서 자동으로 여러분들께 폴더를 하나씩 다 생성해 드릴 거니까 그냥 걱정 안 하시고 그 폴더 사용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원해서 결제를 하게 될 경우에는 당연히 관리자이기 때문에 폴더 생성이 가능합니다. 자, 한번 수업 자료 만들어 볼게요. 생성해서 수업 자료 들어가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아이들하고 지금 세계 여러 나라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피사의 사탑, 네, 퍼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여기 빨간 이 표시 있죠? 빨간 별 표시는 다 해주셔야 되는데 뭐 생각할 거 거의 없어요. 그냥 느껴지는 대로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돼서 정말 쉽죠? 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고, 공개 설정은요, 저 같은 경우에는 키즈룹 유치원으로 하게끔 되어 있어요. 네, 여러분들은 아마 어떤 걸로 하라고 정해져 있을 거예요. 그거 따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gasps> 이렇게 지금 툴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지금 뭔가 이미지나 그런 파일들을 끼워 넣기만 하면, 드래그해서 끌어다 넣기만 하면 그냥 끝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보면은 막 영상 같은 것도 있는데 진짜 유튜브에 있는 거 그냥 끌어와서 써도 된대요. 그래서 너무 좋지 않아요? 어쨌든 저는 퍼즐 할 거라서 퍼즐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선생님들이 있으실 거예요. 여기 지금 영어로 나와 있는데 난 좀 영어가 약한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 영상이 올라갈 쯤에는 여기가 지금 다 한국어로 번역이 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아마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지금 제목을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피사의 사탑 찾아놓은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돼요. 무료 사이트가 많기 때문에 거기서 찾아서 넣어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몇 조각을 할 거냐라고 물어봤어요. 전 좀 더 쉽게 가볼게요. 33, 가로 세로 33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아래에 있는 여기 버튼 보이시죠? Create 이걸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퍼즐이 만들어졌어요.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자, 섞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모르겠다면 힌트를 주세요 하면 이렇게 힌트도 주기도 한답니다. 완성이 되면 네, 이렇게 완성이 된 걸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자, 여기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잘 됐다. 이 정도면 이제 수업 자료 써도 될 것 같아 생각하면 저장을 눌러주세요. 저장을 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 게시 버튼을 눌러주셔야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게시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검토 중으로 들어가면 한 번 더 검토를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검토 한번 해보시고, 어때요? 괜찮게 된 것 같죠? 뭐 한번 퍼즐 해보셔도 되고요. 그래서 됐다 싶으면은 이제 된 것 같아 체크 표시 해주시면 바로 제 폴더로 피사의 사탑 퍼즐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천천히 뭔가를 다 설명하면서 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laughs> 4분도 채 안 걸렸어요, 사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정말 3분, 2분 만에 더 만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 가지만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제가 이제 기억력 게임, 메모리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 기억력 게임을 해볼게요. 아까랑 마찬가지로 계정 누리과정으로 무조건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뭘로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건 뭐 어려운 게 아니죠, 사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많은 것들 중에서 저는 메모리 게임 할 거죠. 근데 메모리 게임이 이 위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걸 누르고, 자, 지금 이렇게 두 세트의 카드가 나왔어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이미지를 추가해 주시면 돼요. 자, 영국 국기. 그리고 이 친구랑 지금 짝꿍인 친구를 누구를 할 것이냐. 똑같은 친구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똑같은 친구를 하고 그 다음에 글자를 한번 적어주세요. 근데 이건 애들한테 보여주는 거 아닌데 저희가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적는 겁니다. 자, 됐어요. 그럼 두 번째 카드. 여기 이렇게 영국이라고 뜨거든요. 자, 그 다음에 미국. 복붙하면 됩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만들었죠. 근데 조금 새 세트를 하고 싶어요. 그럼 여기 추가를 누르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탈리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끝입니다. 저는 새 세트 할 거기 때문에 여기 다시 create 눌러주시면 돼요. 아, 여기 타이틀을 적으라고 이렇게 뭔가 안 적으면 적으라고 나와요. 그렇다면은 제목은 다시 create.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게 나와요. 이렇게요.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안 맞죠? <laughs> 네. 맞는 걸 찾으면 이렇게 회색깔로 변하면서 4개 중에 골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어쨌든 잘 된 것 같으니까 저장을 눌러볼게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해 드렸듯이 게시를 누릅니다. 검토 중으로 가서 한번 검토해주면 좋겠죠. 자, 이렇게 잘 된 것 같다. 잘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가서 체크 표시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하면 제 폴더에 아마 들어가 있겠죠. 네, 이렇게 두 개 아까 만든 게 들어가 있는데 두 번째는 기억력 게임은 더 제 손이 많이 가는 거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빠르게 해냈어요. <laughs> 거의 3분 만에 지금 만든 것 같은데 제가 일부러 빨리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그냥 그렇게 시간이 안 걸려요, 실제로. <laughs> 그래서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리고요, 영상에서도 이걸 끼워 넣을 수가 있는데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유튜브에 어떤 거를 영상이 있죠. 그럼 그걸 끌어와서 그냥 여기 넣을 수 있다고 해요. 끌어와서 넣고요. 여기 아래 보면 동그라미 표시된 데 있죠. 이게 왜 있냐면 여기에 영상 중간에 우리가 만든 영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영상 중간에 우리가 아이들이 잘 보고 있나 하는 어떤 체크를 할 수 있는 그런 문제 같은 거를 넣는다거나 뭔가 클릭하도록 하거나 터치하도록 하는 것을 넣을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 같이 섞으면 무슨 색일까?
자, 다 같이 섞으면 무슨 색일까? 여기 사과, 딸기, 토마토 무슨 색일까? 무슨 색이에요? 빨간색이죠? 눌러주세요. 하면 이렇게 별 하나가 생겨요. 그리고 계속 가기.
망고와.
자, 그렇다면 다시 돌아가서 지금 이렇게 다양한 툴을 활용해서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우리가 진짜 수업에 사용할 때는 어떻게 할 수 있냐. 한번 그러면 수업 계획을 만들어 볼까요? 너무 쉬워요. 영상까지 해서 이제 수업을 진행하려고 한다. 이 세 가지 자료를 쓰고 싶다. 이 원격 수업을 하는데, 그렇다면 여기 생성에 들어가서요, 수업 계획을 들어갑니다. 너무 쉽죠? 자, 플랜명 뭐라고 할까요? 그냥 호호 수업이라고 할까요? 일단은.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설정해 주시면 돼요. 아까랑 똑같아요. 아무거나 누를게요. 왜냐면 <laughs> 자료들이 다 섞여 있거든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면은 지금 이렇게 수업 자료라고 있죠. 네, 수업 자료를 누르시고요. 여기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것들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보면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러면 여기 지금 끌어다 드래그해서 끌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내가 잠깐만요. 피사의 사탑을 퍼즐로 뭐는 도입을 하고 싶어요. 자, 도입을 넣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수업 자료를 어떤 걸 쓸까? 쿠키 기억력 게임을 좀 하고 싶네요. 그럼 쿠키 기억력 게임 넣고, 자, 그 다음에는 영상 자료를 좀 넣고 싶다. 그럼 영상 자료 넣는 거예요. 다 했죠. 그러면 이제 저장하면 됩니다. 자, 저장하시고 마찬가지로 게시 누르시면 돼요. 자, 검토 중에 가서 우리가 한번 검토를 해볼까요? 자, 제일 처음에 제가 퍼즐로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퍼즐이 잘 나와 있죠? 어쨌든 퍼즐을 다 맞췄다면 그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또 아까 제가 말했던 이런 뒤집기 게임이 나오죠. 그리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 이제 아까 보았던 영상이 또 나오게 돼요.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요. 이렇게 선생님이 다 만든 거를 원격 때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스케줄 관리가 가능해서 되게 편하더라고요. 보니까 저희가 설정할 수 있어요. 그냥 저거 만들어서 그냥 올릴 때 언제 올릴 거냐 이런 거만 체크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뭐 이게 가정연계 표시예요. 가정으로 이런 걸 보내잖아요. 뭐 이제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겨서 원격으로 전환됩니다 하면서 가정연계로 해주세요. 이런 거 굉장히 저희도 많이 보냈었어요. 그러면 여기 들어가서 아이가 그냥 하면 돼요. 또 아이 입장에서 여기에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보이는지 네, 영상으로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영상 보시니까 어떠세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시겠죠? 제가 솔직히 얘기해드리면 제가 이 공모전에 관련한 영상을 찍기 전에 미팅을 했을 때까지만 해도 제가 너무너무 바쁜 거예요, 요즘에. 그래서 저는 그냥 나는 이 영상만 제작을 하고 공모전에는 참여하지 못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몇 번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서 영상 보셨잖아요. 제가 한 2, 3분 만에 뚝딱 이렇게 만드는 거. 그래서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사실. 재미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많은 툴이 있는데 그냥 넣기만 하면 되니까 내일 어차피 우리 반 아이들하고 수업할 거 내일은 조금 더 재밌게 해볼까? 그냥 뭐 몇 개만 넣기만 하면 돼서. 그래서 저는 넣어서 저희 반 아이들하고 수업도 하고 그리고 그 만든 거를 그냥 공모전에도 그냥 올리려고 해요. 왜냐면 참여만 해도 음료 쿠폰 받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저 요즘에 너무 카페에 중독됐거든요. 제가 얘기해 드렸듯이 정말 2, 3분만 투자해서 만들 수 있는 퍼즐 있죠. 그거 그냥 한 개만 공모전에 올리셔도 음료 쿠폰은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모두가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회원 가입을 하시면 일단 3개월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3개월 동안 아이들 수업할 때 활용해 보실 수 있어서 저는 좀 사실은 적극 추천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3개월 내에 우리한테 부모 참여나 어떤 수업을 해야 된다 할 때도 이 자료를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수업 자료를 만드는 시간을 정말 3분의 1이 뭐예요? 정말 진짜 많이 줄어들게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왕 되는 김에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 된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알려주시면 제가 꼭 축하도 해드릴게요. 아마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중에서는 이제 공모전에 참여하시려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신청서 접수 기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11일 벌써 시작했어요. 11일부터 29일까지 접수하시면 되는데요. 긴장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 기간에 공모하는 것은 아닙니다. 접수만 그냥 하면 돼요. 키즈룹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회원 가입하시고 좀 기다리시면 여러분들의 메일이나 또는 문자로 어떤 개별 안내가 갈 거예요. 어떤 매뉴얼에 관한 거나 또는 어떤 교육을 해주겠다는 뭐 링크, 뭐 주소가 있는 거 그런 것들을 보내주실 거고요. 거기에 참여해서 들어보시면 아마도 도움을 많이 받으시겠지만 시간이 없으시다면 뭐 매뉴얼 보면서 그냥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11월 5일부터 11월 26일까지 거의 한 달이죠, 여러분들. 한 달 동안 5분 10분 내셔가지고 그냥 하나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만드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정해진 어떤 폴더가 있을 거예요. 그것도 다 안내가 될 텐데 거기에 그냥 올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점은요, 업로드 개수가 제한이 없대요. 그래서 한 사람의 시간이 있을 때마다 좀 많이 올리면 많이 올릴수록 내가 거기에 뽑힐 확률은 더 높아진다고 <laughs> 사실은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관심을 많이 두고 있는 시상 부분을 살펴볼까요? 참가자 전원에게 키즈룹 3개월 무료 사용권. 전 이것만 줘도 사실은 너무 좋아요. 활용도가 높으니까요. 그 다음에 음료 기프티콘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1등은 1명인데 상금 100만원. 너무 좋으시겠어요. 그리고 2등은 2명 상금 50만원씩, 3등은 10명 상금 와, 정말 많이 주네요.
10만 원씩.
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한번 해볼만 하지 않으신가요? 그쵸? 네, 그래서 이것과 관련한 더 자세한 내용은 제 상세 페이지에 다 적어 놓을 테니까요. 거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어쨌든 우리 비대면 수업, 원격 수업, 원격자료 배부 이런 면에 있어서 우리를 어렵게 하는 그런 다양한 요소들을 한 큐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정말 다양한 툴을 보유하고 있는 키즈룹 플랫폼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갑작스러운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공모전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번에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네, 정말 5분 10분 투자해서 우리 아이들한테 즐거운 수업을 줄 수 있는 수업 자료도 만들어보고, 그리고 뜻밖의 행운을 얻어갈지 아니면 그냥 그렇구나 하고 아무것도 또 안 하고 계실지요. <laughs> 모두 모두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조금 더 재미있는 내용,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laughs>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